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에바림에 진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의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의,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수바의 와헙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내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어, 이십일 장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다가 불뱀에 의해서 징계를 받고 그들이 다시 한번 뉘우치고 어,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았다 하는 내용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가 아, 살았겠거니 하는 내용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았는가를 잘 보여주는 어, 역사적인 기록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부터 어, 이곳 어, 가데스까지 오는 신광야까지 오는 동안에 그들은 늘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하는, 심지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 하고 주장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원망과 불평이 불뱀의 징계에 의해서 다 어, 깨어지고 다 회개가 되고 다시 한번 새 삶을 살게 되는데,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가나안을 향한 그 진행, 진군이 신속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원망과 불평을 에서 벗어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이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한치도 망설임 없이 불평 원망 없이 계속 행진하는 것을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호르마에서 진행해서 오봇에, 오봇에 이르렀고, 오봇에서 이에아바림에 진쳤고, 거기서 세렛으로, 그리고 아모리 영토에서 흘러나오는 그 아르논 강, 그 모압과의 경계되는 지점이죠. 그 경계되는 곳에 이르렀고, 그리고 그들이 어, 그들이 브엘에 이르렀는데, 이 브엘이란 곳이 어디냐면은 어, 모압의 경계, 아, 아모리 사람의 어, 지역의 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 이 아모리 사람의 지역의 한 곳에 이 브엘이란 곳이, 브엘이란 뜻이 우물이란 뜻입니다. 근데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전쟁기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제 성경을 기록하는데 어, 등장하는 어, 책들이 몇 권 있습니다. 야셀의 책이라든지 오늘 나와 있는 여호와의 전쟁기라든지 이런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여호와의 전쟁기라는 것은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서사시와 같은 그런 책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책의 책 중에 그 내용 중에 보면은 오늘 나와 있는 어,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에 있는 우물물을 얻은 것에 대한 찬양의 노래가 거기에 적혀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찬양의 노래를 어, 이 백성들이 하게 되고, 그 브엘에서 나와서 어, 맛다니, 나할리엘, 바못, 모압들, 비스가 산 꼭대기까지 그들이 이르렀다고 합니다. 일사천리로 어, 아모리 사람의 경계까지 이르, 이르렀던 거지. 아모리 사람의 땅까지 들어간 겁니다. 그러면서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약속하신 어, 내가 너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라. 그들에게 내가 물을 주겠다 라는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그곳에 도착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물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우물물을 이 백성들이 어, 물을 마시면서 그들이 노래한 노래가 오늘 우물물에 대한 노래가 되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어, 그들의 어, 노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예, 이것이 아, 그들이 아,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해서 주신 그 언약에 대한 찬양의 시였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오면서도 늘 불평, 불만, 원망이었습니다. 그런데 불뱀의 징계 이후에 그들은 백팔십 도로 다른 사람처럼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거침없이 진군하고 있었습니다. 그 진군하는 과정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약속하신 물을 오늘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물을 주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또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어, 나무가지를 던져서 썬물을 단물로 이렇게 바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들에게 물을 주셨다고 하면은 오늘은 이 우물의 노래에도 나온 것처럼 이 우물은 자기들이 직접 팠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 우물 노래의 가사에 보시면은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파고 백성의 귀인들이 팠다고 합니다. 보통 그런 국가의 큰 사업이나 일을 할 때에는 어, 지도자들이나 어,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일을 안 하죠. 밑에 있는 백성들을 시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노래의 가사에 보면은 거꾸로 됐습니다. 지휘관들이, 귀인들이 솔선수범해서 그들이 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이 우물을 파는데 그 도구도 보십시오. 규와 지팡이. 규는 지휘관들이 쓰는 지휘봉, 왕이 쓰는 그 규효를 이야기합니다. 왕이 들고 있는 지휘봉, 이런 걸 이야기합니다. 지팡이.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지팡이나 그런 막대기 가지고 우물을 판다. 이것은 지휘관들이 어, 직접 했는가는 모르지만은 그런 지팡이로 우물을 팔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그들이 직접 모범이 되어서 그들이 노력해서 우물을 팠지만은 그 우물을 파괴하시고 그 우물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 이 노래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기쁨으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 우물의 노래를 이렇게 읽으면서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가져야 되는 믿음의 자세, 믿음의 그 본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휘관들이, 백성의 기인들이 보통 세상 생각에서는 어떻습니까? 남을 시키고 남을 다스리지 그들이 직접 땀 흘려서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믿음의 세계에서는 그들이 직접 땀을 흘리고 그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의 노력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요, 우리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사도들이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에도 이들이 그 얼마나 수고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 아닙니까? 이 사람은 그 성도들의 헌금으로 전도 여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 그 천막 만드는 그 기술을 가지고 직접 자기가 일하면서 돈을 벌어가면서 자비량으로 선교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본을 보이고 믿음의 생활을 노력을 할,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이 백성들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물물아 솟아나라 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노래. 이것이 하늘나라에서 천군 천사들이, 그 믿음의 성도들이 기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찬양의 노래가 아니겠습니까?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지팡이로, 규로 이 우물물을 판다고 해서 그 우물물이 파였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구원을 받고 그들이 믿음 생활을 할 때에는 그 육신의 삶이 변화되지 않아서 괴롭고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불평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자기 감정, 자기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불변의 징계를 통해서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 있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는 그로 말미암아 징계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습니다. 징계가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것이 고통이고 슬픔이고 아픔이지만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서 후에는 우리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 그러한 삶의 결과가 나타나더라는 사실을 히브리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다가 징계를 받았지만 그들이 그 징계를 통해서 변화되고 나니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그런 생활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들이 전처럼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그들이 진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요. 오벳에 이에 야바림에 세렛 골짜기를 건너서 아르논 강 건너편을 지나서 모압의 경계에 다다르고 오늘 우물물의 역사가 일어났던 브엘에 이르렀고 그 길을 떠나 맛다나 나할리엘을 지나서 바못에 이르렀고 모압들 골짜기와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러서 그들이 점령해야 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내려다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내가 물을 주리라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 브엘에서 이루, 이루시고 그들이 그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에 이루어지는 그 열매를 그들이 우물물아 솟아라 하고 찬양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거룩한 안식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 삶에 이루어져서 여러분들이 그 약속의 우물, 우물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물물아 솟아라 하고 찬양한 것처럼 여러분들 삶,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는 그 찬양의 노래가 끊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모스 팔 장에서는 오늘 이 시대를 향해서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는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지, 줄여서 주림을, 양식이 없어서 주림을 당하는 사람들은 극히 소수입니다. 물이 없어서 갈함이 아닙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날 여러분들에게 이 한국 교회 곳곳에서 솟아나는 하나님의 말씀, 그 우물물과 같이 솟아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물물아 솟아라 라고 찬양하시는 그런 거룩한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